갤럭시 폰케이스 뭐 살지 고민된다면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스타일과 편리함의 완벽한 조화를 소개합니다. 바로 갤럭시 마그네틱 슬림 케이스입니다. 갤럭시 사용자분들 중 두꺼운 케이스 때문에 스타일을 포기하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? 이제 그런 고민은 뒤로 하세요. 세련된 디자인과 맥세이프 자기 무선 충전 지원 기능이 결합된 이 케이스는 여러분의 기기에 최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갤럭시 마그네틱 슬림 케이스는 스타일리시한 외관을 유지하면서 조자력 성능이 뛰어나 무선 충전 시 더욱 편리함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실제 사용자들에 따르면 생활기스를 효과적으로 방지해주며 특히 맥세이프 자력이 매우 뛰어나다고 합니다. 게다가 핸드폰을 잘 떨어뜨리지 않는 분들께 특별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이 순간 갤럭시 마그네틱 슬림 케이스로 스마트하고 편리한 모바일 라이프를 경험해보세요. 갤럭시의 혁신을 손안에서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제품을 소개합니다. 갤럭시 S 시리즈 사용자분들께서는 무선 충전과 안정적인 거치에 대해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. 그 고민 여기서 해결해드립니다. 바로 갤럭시 렌즈 스탠드 마그네틱 케이스입니다. 이 케이스는 삼성 갤럭시 S 시리즈에 완벽하게 맞춰진 맥세이프 클리어 케이스로 자기 무선 충전 기능과 접이식 홀더를 통해 편리함을 극대화했습니다. 사용자분들께서는 이 제품 덕분에 일상생활이 한층 더 편리해졌다고 말씀하시는데요. 지금 이 순간 그 편리함과 혁신을 직접 경험해보세요. 만족하실 겁니다. 갤럭시를 위한 무광의 혁신적인 보호 갤럭시 무광 반투명 마그네틱 케이스를 소개합니다. 갤럭시 사용자 여러분, 혹시 무선 충전 시 번거로움이나 지문 자국 때문에 고민하고 계셨나요? 이 케이스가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. 매끈한 디자인에 마그세이프 무선 충전 기능을 더해 손쉽게 충전할 수 있으며 뛰어난 충격 방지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지문 방지 기능으로 언제나 깨끗한 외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삼성 갤럭시의 최신 모델들과도 완벽히 호환되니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사용자들이 특히 좋아하는 점은 이 케이스가 제공하는 견고한 보호 기능입니다. 스마트폰을 오랫동안 새 것처럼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께 안성맞춤입니다. 갤럭시 무광 반투명 마그네틱 케이스로 지금 바로 업그레이드하세요. 갤럭시를 위한 완벽한 방패를 소개합니다. 스타일과 보호가 만나는 순간 갤럭시 충격방지 마그네틱 케이스와 함께라면 더 이상 기기 손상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다양한 모델과 색상으로 제공되어 개성에 맞춰 선택할 수 있고 슬라이드 카메라 보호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카메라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. 자기와 충격 방지로 일상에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으며 지문 걱정까지 덜어드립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여러 색상 옵션과 슬라이드 카메라 보호 기능을 특히 유용하게 느끼셨다고 합니다. 지금 바로 갤럭시 충격방지 마그네틱 케이스로 완벽한 보호를 경험해보세요.
이 제품은 바로 갤럭시 접이식 스탠드 마그네틱 케이스입니다. 갤럭시를 사용할 때마다 떨어뜨릴까 걱정되셨나요? 지문 자국도 신경 쓰이셨을 텐데요. 이제 그런 고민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. 이 제품은 갤럭시를 완벽하게 보호해주는 동시에 고급 자기 무선 충전 기능 덕분에 더 이상 복잡한 충전 케이블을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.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오, 에스 이십삼 울트라 그리고 에스 이십사 플러스 에프이 모델에 최적화된 이 케이스는 안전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사용자들의 후기를 살펴보면 충격과 지문 방지 기능 덕분에 갤럭시가 더 안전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. 또한 무선 충전 기능이 얼마나 편리했는지 다들 공감하시더군요. 당신의 갤럭시에 최고의 선택이 될 이 특별한 케이스로 만족스러운 경험을 해보세요. 투명한 보호와 강력한 기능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솔루션을 찾고 계신가요? 갤럭시 유저라면 주목해주세요. 바로 갤럭시 마그네틱 클리어 링 케이스입니다. 이 제품은 맥세이프 기능을 탑재하여 무선 충전이 손쉽게 가능합니다. 뿐만 아니라 투명하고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갤럭시의 본연의 색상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해줍니다. 이제는 보호도 걱정 없죠. 충격 지문 스크래치까지 다양한 방지 기능으로 갤럭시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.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이 케이스 덕분에 기기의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각종 외부 위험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. 무선 충전 기능도 문제없이 작동한다고 하네요. 갤럭시 마그네틱 클리어 링 케이스로 당신의 소중한 기기를 완벽하게 보호해보세요.